제 영어가 어느 정도 단계에 있는지 설명을 드리고 제가 오늘 이거 쓰면서 설명을 할 건데요. 자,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단계가 라고 치면 둘, 더 많이 단계를 하고 싶은데 저는 여기를 이렇게 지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가 듣기, 말하기. 네, 여기서도 듣기를 하면서도 읽기는 계속 지속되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읽기를 이렇게 다 넣고 싶어요. 읽기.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책을 강조하는 거죠. <laughs> 읽기, 읽기. <laughs> 여기도 읽기 있고. 그런데 저는 지금 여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았냐면, 제가 이제 듣기가 되니까, 이게 어른께 들리니까 이제 이해가 되니까 내가 토익을 보면 정말 잘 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토익 책을 샀어요. 봤는데 잘 모르겠는 거예요. 이게 잘 안 읽히는 거예요. 아, 내가 챕터 북은 읽는데, 아, 챕터 북은 2단계구나. 그걸 알았어요. 동화책은 2단계고. 그래서 이제 토플을 샀어요. 이건 더 어렵더라고요. 뭐 메소포타미아부터 시작해가지고 <laughs> 나오는데 이건 더 어렵다고요. 이게 여기 단계였던 거예요. 여기. 그리고 수능책을 읽어보고 고등학교 1학년 걸 읽어보니까 이것도 여기 정도 문제집. 여기가 수능. 근데 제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단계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구글 글은 읽는데 가끔 이제 모르는 단어가 하나씩 있으니까 그거를 유추해서 읽어보고 전체적인 이 문장의 맥락으로 유추를 하면서 읽고 있고요. 그리고 수능이 여기인데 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여기 수능부터 하잖아요. 여기 안 하고 우리 한국말은 여기부터 해서 이렇게 올라갔죠. 그런데 영어는 여기를 다 건너뛰고 바로 여기로 올라가야 돼요. 근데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정말 대단한 거예요. 이 수능이 얼마나 어려운지. 토익은 지문이 있잖아요. 그러면 밑에 문제가 세 문제씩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 수능은 지문이 있잖아요. 그러면 문제가 하나예요. 지문을 계속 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2단계를 지나가야 이게 쉽게 읽히거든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2단계를 지나가지도 않았는데 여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정말 대단한 거죠. 전 여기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 이 단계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요 말하기 듣기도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가서 그리고 계속 읽기를 하면서 올라가는 거죠. 듣고 말하기 이렇게 하면서 지금 요 단계에 계신 분들은, 이 수능을 잘 보신 분들은 다시 밑으로 내려오셔가지고, 왜냐면 말하기 듣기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밑에 내려오셔서 요 단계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요. 그런데 사람들이 제가 이 듣기를 잘 하니까 단계가 되게 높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이 단계가 더 쉬운 거예요. 그런데 이걸 어렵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 듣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자꾸 이 수능 하듯이 분석적으로 들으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냥 내버려두고 들으면 처음엔 몇 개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내가 영상만으로도 잘 봐지는 거를 보면서 이게 점점 의미를 확장시키면서 늘려가야지, 처음부터 100% 이해하면서 하려고 하면 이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이 수능까지 다 보신 분들, 수능 점수가 좀 나오신 분들은 정말 높은 데까지 이미 올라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말하기 듣기가 안 되면 다시 내려오셔가지고 이 아기 때부터의 것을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죠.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아기들의 습성을 잘 생각해서, 아기들은 그걸 막 심각하게 듣거나 심각하게 분석적으로 100% 이해하려고 하지 않거든요. 그냥 들어오는 만큼 듣고 조금 더 들어오면 더 듣고, 그리고 내가 보고 싶은 거 보고 잘 들리는 거 말하고 싶으면 한마디씩 내뱉고 이렇게 쉽게 해요. 아이들은 이렇게 문장을 쓸 때도 한 3살 정도 아이들은
Would you like some strawberries? 이러면
해야 하는 사람들이 배우는 것처럼 Yes, I want to eat strawberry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은 Yes, strawberry, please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너무 어렵게 문장을 완벽하게 만들려고 하지 말고 상대방하고 대화를 할 때, 물론 대화를 길게 늘려면 이 연습하는 거는 자기가 의식적으로 필요하지만, 어른처럼 하고 싶으면, 하지만 그냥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3살짜리가 중요한 말만, 단어만 처음엔 내뱉는 거죠. 그래서 말할 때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우선 대화, 의사소통을 하도록 노력하고, 그리고 거기서 문장이 계속 잘 들리면 그 문장을 만드는 스킬이 생겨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노력하면 되고, 듣기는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내가 좋아하는 거 재밌게 그냥 보셔야 돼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이거 한 발 한 발 못 나가요. 계속 이렇게 연결을 해야지, 하나씩 한 발 한 발 이렇게 하나하나 완벽하게 가려고 하면 여기는 완벽하게 갔어도 여기는 다 잊어버리고, 다시 여기를 갔어도 여기를 다 잊어버리고, 계속 모든 걸 한꺼번에 하루에 많은 양을 들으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쫙 올라가야지 이게 <laughs> 안 잊어버리고 다 생각이 나는 거지, 하나 듣고 하나 잊어버리고 하나 완벽하게 하고 하나 잊어버리고 계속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 사람 기억이라는 게 장기 기억으로 가려면 계속 반복을 해야 돼요. 똑같은 걸 반복하면 안 되고, 똑같은 걸 반복하면 그거밖에 안 들리니까, 사람 말이라는 게 영상이 달라도 팟캐스트가 달라도 말하는 건 다 비슷비슷하고 쓰는 게 표현이 비슷해요. 하지만 사람마다 목소리 다르고 억양 다르고 내용 다르고, 그러니까 다양하게 재밌게 영상을 집중해서 보고 남는 시간은 꼭 팟캐스트를 들으세요. 이 소리의 임계치라는 게 있어요. 그 소리의 임계치가 다 쌓이지 않으면 이 소리의 선명도가 선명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못 보는 시간은 팟캐스트를 꼭 보시고, 그리고 책은 어려운 거 읽지 마세요. 나한테 한 페이지에 모르는 단어가 한두 개 정도면 괜찮은데 너무 많아서 자꾸 단어 찾게 되고 그 단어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이 정도는 내 수준이 아니니까 우선 잘 익히는 거를 잘 읽어 놓으면 이 문장력이 생겨서 이게 탄탄해져요. 그럼 그 다음 단계를 쉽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읽기도 그렇게 너무 어려운 거 고집하지 말고, 난 어른인데 동화책 읽으려면 좀 자존심 상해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챕터 북 같은 거 읽으시고, 제가 이미 얘기한 옥스포드 Reading Tree나 Oxford Bookworms 이런 거 읽으세요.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 밑에 단계를 한다고 생각하고, 밑에 단계가 되면 이 단계에 그 다음 계단들은 편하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갑자기 확 올라가려니까 힘든 거거든요. 영어라는 건 그냥 언어이니까 그냥 밑으로 내려와서 편하게 편하게 조금씩 올라가려고 했으면 좋겠어요. 나 1년 안에 2년 안에 이거 꼭 해야 되는데, 아, 집영처럼 잘 들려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스트레스 엄청 받으니까 저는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그러니, 근데 이거 언젠가 꼭 되겠지? 그냥 그렇게 편한 마음으로 했고, 우선 저는 무역회사 다니는 것도 아니고 영어 시험을 보는 것도 아니라서 이게 가능했지만, 그래도 듣기와 말하기는 이게 한꺼번에 되지 않는다는 거, 그렇게 공부처럼 막 한다고 되지 않는다는 거, 차근차근 시간이 쌓여야 되고 소리의 임계치가 쌓여야 되고 재미있게 봐서 기억이 남게 해야 되고, 그리고 장기 기억으로 들어가도록 계속 소리도 들어줘야 되고, 그러니까 조급해하지 마세요. 편안하게 진행하셔야 돼요. 조급함이 그르치게 돼요, 모든 일을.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쉐도잉을 조금씩 해보거든요. 쉐도잉은 이 발음이 꼬이는 거, South East Asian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그걸 빨리 하려고 그러면 South East Asian 이게 빨리 잘 안 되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그거 발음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거를 이렇게 빨리 해본 적 없으니까 South East Asian, South East Asian 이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쉐도잉을 하는 거고, 그리고 발음을 내가 생각하면서 R, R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걸 자꾸 하다 보면 이 발음이 늘어요. 그렇지만 이 쉐도잉을 한다고 대화가 늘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화를 하고 싶으면 대화를 해야 되고, 남 앞에서 이렇게 강의 이런 걸 잘하고 싶으면 강의 연습을 해야 돼요. <laughs> 한국말도 저도 그냥 잘 못해요. 생각을 다 정리하고 글로 써보고 그리고 얘기할 때가 많아요. 이 유튜브에서도 그래요. 하지만 오늘은 그냥 하는 거긴 하지만 제 경험상을 말씀드리는 거고, 글쓰기는 말이 되면 이 글쓰기가 돼요. 만약에 책 읽기로 말을 높이고 싶으면 책 읽기를 어려운 단계, 이해 못하는 단계 말고 자기가 정말 이해하는 단계로 해야 이 책 읽기를 하면서 말이 늘어요. 영상도 너무 어렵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영상도 듣기가 이게 저처럼 이렇게 영상의 이해도가 높으면 다큐멘터리나 무슨 사건들 막 이런 거, 저는 이제 들리니까 자막을 가끔 보긴 해요. 왜냐면 단어를 늘리려고 쓸 때 단어 생각이 이렇게 철자가 다 생각이 안 나요. 그러기도 하고 모르는 단어도 너무 많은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운 다큐를 보면서, 제가 어려운 다큐라는 건 모르는 단어가 많은 다큐, 네, 그런 거 보면서 저는 잘 들리니까 이제 자막을 보긴 하는데, 만약에 하루에 5시간 보면 이걸 다 자막을 보진 않고 한 에피소드 정도 이렇게 보고, 그리고 가끔 문장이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러면 써보기도 하고, 그리고 입으로 따라해보기도 하고. 근데 그거를 계속 그렇게 막 아, 힘든데 계속 해야 돼 막 이렇게는 하진 않아요. 내가 하고 싶을 때만 그렇게 딱 그때만 잠깐 잠깐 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듣기를 꾸준히 해요. 근데 너무 쉐도잉을 막 이렇게 멈추면서 하면 듣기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이 듣기는 이렇게 자세히 집중해서 듣고 이 안에 영상 안에 들어가야 돼요. 오늘도 화이팅!